오이가 있으면 최고한 올라기 모르겠네. 아이고. 오이는 많이 따먹었네.
오이는 많이 따먹었어.
자, 전, 와, 다 솔 부추 많이 나왔네. 아버지, 아버지, 부추 많네. 부추 많이 넣을까?
어.
호박을 하나 따올랐는데 저쪽 건너편에 하나가 열려있는데 너무 그라 못 따갖구만.
그래.
몰라, 강남에 옛날에 거기 집 있는 데가 있는 게 누구 건가? 단감나무 있는데.
나무 그냥 한데.
매달려 있어.
따갖고.
아, 뭐야, 그거.
강남이지?
저 위에. 그 집 핑계질 것 같아.
이게 뭔데, 뭐 너무 호박을 따온다 해서.
누나가 재료를 준비하고 내가 맛있게 지지겠어, 저는. 현주의 내공을 받아서. 정성. 저는 정성이요. 그지, 아버지?
아,
아, 넣어주세요.
그게 무슨
자, 일단 빨간 고추, 시골에 있는 고추를 지혈을 하고, 우리 거 솔.
고기는 좋지만 소리가 잘 들어가네.
솔을 넣고.
그러면 해야겠는데.
그러면은 뭐, 뭐시기 해야지, 뭐, 아버지.
응?
비료는 안 되고.
뭐?
아, 이거 닭 때문에 그동안 못 온다게. 큰 놈 한 마리 요리 잡아야 볼 거나?
안 돼, 나도.
안 돼. 나도.
알 잘 넣고 착실한 애기 왜 그래.
<laughs>
뭐라, <laughs> 뭐라, 나도 뭐.
해도 넘어요.
나무랄 데가 하나도 없는 놈인데, 혼자서 이날평생 알을 하나씩 계속 놔주고 있는데, 그것을 어디다 치우려면 된다요.
하나도 없는데. 왜 그래요?
예봐줘, 아버지, 그럼 못 사. 이제 됐어?
응.
이제 나머지는 제가 이제 밀가루로 반주.
고추가 빨강이 좋다.
고추였어.
빨간 거.
빨간 거.
네, 싱겁다.
이게 뭐 어때?
이거, 싱거워.
가라 같아.
몰라, 나는 좀 싱거운 것 같은데요?
없다.
아버지는 어쩐가?
조금 싱거.
소금 좀만 더 넣을까?
사갖고 이제
그러니까.
한번 하면
아침 빨리 돈단가.
맛이 맛있어?
마트는 문을 안 열었어.
많이 문 열어.
응?
마트는 문을 안 열었다고.
이랬는데, 그래.
마트.
아니, 시골 막걸리가 맛있어.
좀 맛있다고 강계산 다 하자.
이거 수제로 깎으면 되네, 발로 이게.
요거는 안 해.
아버지 물기를 대 양파에 껍데기 요요?
응?
양파 아닌가?
이거 근데 너무 다 지내더라.
진호.
잠깐만 몇 개만요. 물을 아니 양파 껍데기랑 요거를 잠깐만요.
내가 건 아니야? 없어, 그것도.
좀 줄여. 돼지 감자는 언제, 내년에 캔가? 내년에 캐야지.
없잖아.
응?
돼지감자 아버지가 없잖아.
올해 캐버리고 뭐.
안 들어.
응?
있는데.
잠깐만, 아버지 이거 드셔봐. 물로 이거 소금간 해놓은 거야, 이거.
아유, 밥을 많이 놨는데.
먹어야지.
나는 이거 먹으면 종이 못 먹어.
응?
음, 나는 못 먹어.
식사해야지. 오늘 삼겹살도 먹어야 되고.
먹고 쪘네.
<laughs> 먹을 거 많네. 줘봐, 기름 내가 쳐줄게.
응?
기름 여기 줘.
응.
아. 먹을 것이 같았어요.
맛있다고.
맛있어? 응?
맛있다고. 부침개는 비 올 때.
비 올 때 부침개.
저는
그냥
응?
오케이.
혹시 더요?
열심히 먹고
아버지는 먹어봤냐? 저는 소금 있는 열단.
물 좀 들어갔다고. 아까 그습이 많더만은 그습이 없어 보이네. 물 좀 넣었다고. 이제 하나 한 잔만 드셔봐.
하나만 먹어.
요거.
그건 잡사. 예.
아유, 우리 아버지가 잘 드신 게 좋구만. 아버지, 맛있어요? 응?
맞아.
자, 얼른 그 한 잔이나 드셔. 저는 아버지 좋아하셔. 그것도 오랜만에 드신 게 맛있지? 너무 많이 드셔. 아이고, 나도 배부르네. 이따 또 고기도 먹고 하려면은. 자, 아버지야. 얼른 마무리.
뭐 못 듣겠다.
예.
커갖고.
에흐. 아이고, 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버지, 맛있게 드셨어? 네.
그런데.